예, 안녕하세요. 김영호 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공정대표 의무에 대한 또 하나의 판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공정대표 의무는 노동조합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죠. 특별히 노동자 사무실에 대한 중요한 판례는 있었고요. 자, 하지만 그 이후에도 근로시간 면제 제도에 대한 공정대표 의무, 그 다음에 이 판례에서는 차량 지원을 하는데 차량 지원을 차등 지원을 해준 거죠. 이런 경우에 과연 차량 지원을 해준 것이 차별했을 경우에요. 사용자가 이 합리적인 이유를 가지고 차별한 것인지 여기에 대한 게 문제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사실은 판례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깔끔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나름대로는 중요한 판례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이번 시간에 그 판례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게 되면 자, 이 회사에요. 기업 노조인 P노조가 있었고 산별노조의 기업 단위 지회인 PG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P노조가 대표노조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2018년도 11월 16일자로 교섭 대표노조로 확정된 그런 케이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019년도 7월 1일부터 새로운 단협을 체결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근로시간 면제를 해야 되는데 1년 동안 근로시간 면제하는 배분을 2019년도 6월 기준으로 하겠다. 이제 사측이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6월달 기준으로 조합원 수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조합원 수를 체크오프 시스템으로 이제 조합원 수를 파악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조합비를 공제한 그 조합원 수가 사측에 이제 이미 알려져 있는 거, 이걸 기준으로 해서 근로시간 면제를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이의가 있으면은 추가 자료를 제출해라 이렇게 피지회에 요구를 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게 합리적인 내용으로 보이지만 이제 복수노조가 있는 경우에 이 사람이 조합원인지를 알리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체크오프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노동조합에게 직접 조합비를 내든지 아니면은 CMS 같은 것으로 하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사측에서는 6월 달에 체크오프 내용으로 조합원 수를 파악할 테니까 이의가 있으면은 얘기를 해라 이렇게 한 거죠. 근데 피지회가 추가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았으니까 2019년도 6월 달을 기준으로 한 체크오프를 기준으로 한 것을 가지고서 근로시간 면제 시간을 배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2019년도 10월 21일자에 이제 차량 세대를 임차 비용 지급 방식으로 지원하겠다 얘기를 하게 되고, 자, 그리고 체크오프에 따른 조합원 수를 역시 10월 달에 체크오프에 따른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해서 차량을 배분하게 되고요. 차량을 이제 임차 지원 비용 지원 방식으로 배분하게 됩니다. 그때 조합원 수를 보니까 P노조가 11대, 그 다음 PJ는 1로 이렇게 배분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자 PJ가 P사를 상대로 해서 이건 공정대표의무를 위반한 거 아니냐. 자, 분명히 이게 차별이죠. 차별인데 핵심은 겁니다. 이 차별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냐. 만약에 이 차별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은 공정대표 위반이 아닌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2019년도 10월 달에 이제 요 시점에 있는가 하면은 2018년도 11월 16일자보다도 조합원 수가 상당히 차이가 나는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수가 PG가 상당히 줄어든 거죠, 이게. 자, 그러니까 왜 이때 시점으로 이제 기준한 거냐. 이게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라고 주장하게 되고, 두 번째로 왜 check-off로 조합원 수를 산정하냐 이거죠. 우리 조합원 수는 check-off가 아니고 다른 조합원들도 꽤 있는데 check-off에 따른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해서 배분한 것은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 주장하게 됩니다. 이제 사측은 반대로 주장한 것이죠. 2019년도 10월달 기준, 그 다음에 check-off에 따른 조합원 수 기준, 이것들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자, 과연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자, 이 문제가 다퉈진 그런 케이스로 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정대표 의무가 나오게 되면 항상 기본적인 밑반찬이 있습니다. 당연히 깔아줘야 되는 법리가 있는 거죠. 공정대표 의무의 취지, 기능을 적어줘야 되고요. 자, 취지는 이제 이 단체 교섭권의 본질적인 내용이 침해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인 장치다. 이걸 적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단체협약의 효력이 참여한 노조에게도 미치게 하는 것을 정당화시키는 근거가 된다. 이걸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판례 중요한 것은 단체 협약의 내용이 아니고 단체 협약의 이행 과정이죠. 이제 과연 그러면 이 공정대표 의무가 단체 협약의 이행 과정에서도 준수가 돼야 되는 것인지 라고 했더니 판례가 교섭의 과정도 공정대표 의무가 있고 단체협약의 내용도 있는 거지만 단체협약의 이행 과정에서도 이 공정대표 의무는 준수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 차량 지원해주는 그런 이행 과정에서도 공정대표 의무는 준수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차별이 있는 겁니다. 핵심은 이 차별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냐, 그 문제예요. 이제 우리 판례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창구 단일화 시점으로 한 그 시점과 차량을 배분한 시점이 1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1년 전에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한 게 아니고 실제로 차량을 지원해 줄 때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한 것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비율에 상당한 변동이 있는 거니까 굳이 창구 단일화 시점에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2019년도 10월 달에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해서 차량을 지원해 준 것, 이건 합리적이다라고 판단했고요. 그 다음에 왜 check-off를 가지고서 이렇게 조합원 수를 판단했냐라고 했더니 그럼 P사가 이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지금 PG한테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구체적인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고, 이런 상황에서는 자, check-off에 따른 조합원 수를 기준으로 해서 차량 지원해 준 건 이거는 불합리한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종의 우리 판례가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있지만 사용자가 부담하는 공정대표 의무가 이게 적극적인 의무가 아니고 소극적이고 조금 중립적인 의무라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판결 아니냐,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P사가 소극적으로 중립적으로 해야 될 의무가 바로 공정대표 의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 사무실이라고 한다면 아주 엄격하게 이 합리적 이유를 판단하는데 이 차량은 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노동조합 활동의 본질적인 내용이 아닌 거죠. 자, 그걸 고려해 보게 되면은 우리 판례 입장은요, 2019년도 10월 기준으로 해서 체크오프를 기준으로 해서 차량을 배분한 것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합리적 이유에 대한 어떤 기준 시점이라든지 조합원 수 판단에 대한 나름대로는 실무적으로 중요한 판례를 제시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과연 이제 사용자가 부담하는 공정대표 의무가 정말로 소극적이고 중립적인 의무만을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르게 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판례를 지켜봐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상황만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판례니까 조금 점검하시고 수험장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